자, 여러분 오늘 멎지펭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반갑고요. 일단은 시가 대비해서 약 일 퍼센트 정도 변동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그렇게 신경 쓸 만한 변동성은 아니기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아직까지도 상방으로 크게 열려있다. 자, 따라서 우리가 추가적인 상승 파동이 이어진다면 그 다음 구간은 어디겠습니까? 지금 육십 원 구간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직까지 멎지펭귄 끝나지 않았고요. 중간중간 발생되는 변동성에 대해서는 실시간으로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멎지펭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께 유월 중순에 한 달 전에 십삼 원 이하에서 매수하고 수익 보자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던 내용인데요. 당시에 멎지펭귄 쌍바닥 이후에 상승세 추가로 나올 수 있으니까 십삼 원 이하에서 적극적으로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 자, 지금 차트를 보시면 십삼 원 부근이 바로 이 구간인데요. 자, 이 당시에 제가 여러분들께 왜 말씀을 좀 드렸냐면 지금 보시면 상장 이후에 지속적으로 하락 추세가 유지가 되다가 지금 요 구간에서 꼬리 말아 올리면서 추가적인 반등이 나온다고 저는 이제 여러분들께 권장을 드렸고, 당시에 만약에 이 차트가 무너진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그냥 마이너스 오 퍼센트 내지 팔 퍼센트, 팔 퍼센트에서 그냥 던지고 나가면 그만인 거예요. 굉장히 손익비가 좋은 자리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권장을 드렸던 거고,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는 찔러주는 매집봉 요거 하나가 나왔습니다. 제가 이걸 보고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드렸던 내용인데, 자, 이 찔러주는 매집봉이 왜 중요하냐? 저점에 대한 매집 물량이 조금 이뤄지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저점 매집 물량. 자, 이 저점 매집 물량이 왜 중요하냐면 차트가 무너지고 있을 때 중간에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는데 지금 볼륨이 안 나오고 있는데 찔러주는 매집봉이 나온다? 이거는 여러분들 매도에 대한 매도세가 없는 거를 체크하는 매수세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점 매집 물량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고, 지금 저점을 다지고 있다라는 매수세가 연출되었을 때 지금 여기에서 아랫꼬리를 달면서 추가적인 반등을 노리고서 제가 여러분들께 십삼 원에서 어, 매수에 대한 추천을 좀 안내를 드렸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지금 우리가 차트의 역사를 봤을 때 좀 어떻습니까? 차트의 역사를 봤을 때 지금 이 구간을 시원하게 돌파를 해버리는 모습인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십 원 구간, 지금 이 구간이죠. 자, 요 구간에서 왜 멈칫했느냐? 이전에 쌓여있던 매물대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매물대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돌파 이후에 단기적인 매도세가 연출이 됐고, 지금 요 구간이 깨지지 않는 선에서, 이십 원이 깨지지 않는 선에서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 파동을 만들어내면서 시원하게 가격대를 올려버렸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치밀하게 전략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이 멎지펭귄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우상향으로 가고 있더라도 중간중간 흘러나오는 파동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지금 우리가 자리를 잡고 다시 한번 어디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지, 반등이 나올 때의 볼륨은 지금 어느 상태로 어 이렇게 추가적인 상승 파동이 나오는 건지 계속해서 체크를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겠고, 지금 이렇게 뻣지펭귄에 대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매수가나 매도가, 비중관리 전부 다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꼭 공일공 이오칠사 오팔일공으로 펭귄이라고 두 글자 남기셔가지고 받아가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우리가 매수할 때는 비중을 얼마나 실을 것이고, 매도할 때는 뭐 부분 매도를 할 것인지 전량 매도할 것인지, 그리고 슈팅 시점까지의 기간값은 얼마나 걸릴 것인지에 대해서 최대한 디테일하게 어, 자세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꼭 공일공 이오칠사 오팔일공으로 펭귄이라고 두 글자 남기셔서 받아가시면 되겠고요. 일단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육십 원 부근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만한 여지가 있다. 왜냐면은 이미 매물대가 없어요. 상단 구간에 쌓여있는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어디까지 갈지에 대해서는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하면서 중간중간 계속해서 체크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고요. 지금 이렇게 기준선을 그어놓고 이 기준선이 깨졌을 때 우리는 어, 부분 매도에 대해서 혹은 전량 매도에 대해서 어, 계속 어, 고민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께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 이거를 왜 자꾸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 최근에 비트가 조금 많이 올라오게 되면서 코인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지금 최근에 많이 유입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주식은 뭐 한 오 년 십 년 해봤는데 코인을 잘 모르겠다. 얘 같은 경우에는 뭐 영업 매출이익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엠앤에이에 대한 이슈가 있는 것도 아니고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이게 시행착오를 겪는 거는 좋아요. 시행착오를 겪는 건 좋은데 문제가 뭐냐면은 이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발생되는 손실에 대해서 어, 굉장히 무지막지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아직까지 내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제가 여러분에게 어, 차트에 대한 분석, 그러니까 기술적인 분석에 대해서 일 차적으로 조금 가르쳐 드리고 있고, 이 기술적인 분석에 대해서 우리가 기준과 근거를 만들어내면서 이 시장에 대한 여파를 봤을 때, 시장에 대한 영향을 봤을 때 앞으로 뻣지펭귄 뿐만이 아니라 어떤 코인이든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해서 미리미리 예측을 하고 그 예측값에 대한 플랜을 짜는 식으로 여러분들께 전부 다 디테일하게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어, 꼭 공일공 이오칠사 오팔일공으로 펭귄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기셔가지고 꼭 받아가시면 좋겠고요. 일단은 뭐 이제 지금 뻣지펭귄 같은 경우에는 저점에서 충분히 많이 올라와졌기 때문에 지금 저점 바닥 구간에 쌓여있는 물량이 상단 구간에서 큰 변동성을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변동성이 크게 나오다 보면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렇게 단기적인 매도세만 나오더라도 어, 뻣지펭귄이 이제 끝났나? 어, 재료에 대한 소멸인가? 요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어, 지금이 최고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최고점에 대한 상황 파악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차트에 대해서 쏟는 시간이 많아야 됩니다. 그냥 상대적으로 물리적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야 내가 조금이나마 돈을 더 챙길 수가 있어요. 우리가 최고점을 항상 찾으려는 이유가 뭡니까? 내가 만족할 만한 가격에서 이제 매도를 하고 싶어 하는데, 사실 이렇게 멎지펭귄 같은 경우에 어, 상단 구간의 차트의 역사를 확인하고서 우리가 어느 정도의 기준과 근거를 만들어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하면서 차트에 대한 분석을 하고, 그리고 이렇게 계단식 배열로 만들어내는 구간에서 흔들리지 않고 헷갈리지 않고 우리가 최고점을 찾아내는 것이 가장 중요한 파트 중에 하나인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약간 헷갈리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공일공 이오칠사 오팔일공으로 펭귄이라고 두 글자 남기셔가지고 받아가시면 되겠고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제 부담을 가지실 필요가 전혀 없는 게, 저는 여러분들한테 요구하는 것도 없고 그냥 제 관점에 대한 공유만 해드리는 거예요. 예, 공유만 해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이 딱 공유를 받으시고 나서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관점에 대해서 어, 기존에 갖고 계시고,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관점에 대해서 어, 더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낸다라고 하면, 제가 영상 녹화하는 취지가 항상 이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기준과 제가 갖고 있는 근거가 만나서 더 좋은 결과, 더 많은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 만족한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매수가, 매도가를 안내를 드리고 있는 거고, 지금 이제 최근에 비트가 많이 오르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들어오고 계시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한 번쯤은, 한 번쯤은 제 얘기를 한번 들어보시고 나서 매매하시는 거를 약간 권장드리고 싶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멎지펭귄 같은 경우에 아직까지 최고점은 멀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 최고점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모니터링 하면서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비중관리나 슈팅 시점까지 얼마나 걸릴 것인지에 대해서 어, 지-, 최대한 디테일하게 잡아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 본업이 있으시기 때문에 시간이 없어요. 제가 그걸 모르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하루 내지 한 이틀 정도 걸려서 여러분들이 정말 <laughs> 여러분들이 매수하고 매도하고 예약 매수 걸어놓고 예약 매도 걸어놓고 그거 걸어놓는 데까지 여러분들 삼 분도 안 걸리잖아요. 솔직히 여러분들 뭐 흡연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뭐 집에 도착하시는 길, 뭐 퇴근길에, 뭐 아니면 주차하시고 나서 도착하시고 나서 차 안에서 진짜 삼 분이라는 시간은 우리가 이십사 시간 중에 삼 분이라는 시간을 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삼 분이라는 시간만 하루 이틀 내에 어, 내가 투자를 할 수 있다면 충분히 수익 보면서 공부할 수 있는 시간까지 전부 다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 꼭 잊지 마시고 공일공 이오칠사 오팔일공으로 펭귄이라고 두 글자 남기셔가지고 매수가와 매도가, 비중관리까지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